좆됐다. 어. 오, 뭐야 쟤네. 쟤네 뭐 삼삼인가? 야, 이거 정면 싸움 해주면 안 돼? 도망가야 돼요. 쟤네 이속 키고 들어오면은. 네. 브리 개피. 네.
야타짜 야타짜. 사라기피. 사라기피 사라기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laughs> 나이스.
돌아온다 돌아온다 다 돌아온다. 나이스.
와, 존나 세다. 예. 와, 자리야 자탄 미쳤네, 판단. 예.
아, 이게
민서 궁 없는 거.
안에 공짜로 나 걔
아! 와.
잘해 그만이야?
와, 나 죽나. 와, 진짜. 예.
나 지금
거의 뭐 삼, 삼십 분 비비는 중. 좆됐다. 아, 삼 딜 가자. 안되겠다. 나 위에 가서 해킹각 볼게용. 나이스.
나이스.
자리 해킹.
라라라라라라라라 라인 밑에 라인 밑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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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어,
자리 반.
아,
디바 해킹.
나이스. 먹었어 먹었어. 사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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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자리 필. 나이스.
디바필 디바필. 약간 시작필. 좋아 좋아. 좋아.
이엠피 있어용.
오케이. 이엠피 잡 한번 하시죠.
오케이, 자리야 셀 뺐다.
준비되면 말해주세요.
이거 우리 가는 걸로 해야 되냐? 받아치는 걸로 할래? 어떻게?
바닥, 어, 상대 들어올 것 같은데, 바로 치는 거 같잖아요.
나 할게. 뒤에 윈선.
나이스 헤드.
윈선 해킹. 아.
브리기테 브리기테 나이스.
나이스. 윈선 밑에.
어, 윈스턴 까비?
좋아 좋아 좋아. 윈선 개피.
어, 윈스턴 일로 왔다.
응.
윈스턴 필. 예? 나한테 이러는 거. 상을 밀어줘야 돼, 안 하면.
오케이. 어, 화물 갖춰야 돼. 디바이킹. 엠피도 돈다.
솜브라 오케이. 솜브라 필.
루슈 봐야 돼.
솜브라 필. 솜브라 필. 솜브라 짤.
자폭 조심하시고.
디바 짤. 짤.
모래킹.
뭐라, 뭐라 이렇게, 뭐라 이렇게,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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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필, 뭐라 필.
나이스.
나이스. 루시오. 루시오 가능. 나이스. 브리기테.
브레이킹.
브리기테 먼저. 브리기테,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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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킹?
나이스.
나이스. 윈스턴, 윈스턴. 나이스.
윈선 꼬였다. 아나 해킹.
우리 뭐라 잘. 그래. 상대 이엠피요. 어, 얼마 못 채웠다. 다리가 빼고 솜브라 같지.
디바이킹.
하나 쏘서 먹었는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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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어, 팀 하나 피해, 하나 피해, 하나 피해.
윈선 윈선. 윈선 해킹. 나 이엠피 있다.
어, 이엠피 있거든요. 이엠피에 해킹 가면 될 것 같아.
아, 먼저 걸렸다. 아이고야. 이엠피 직결 빠졌어 쟤네. 저도 이 층 어 솜브라 이쪽에 있다. 왼쪽에 레킹볼님이 그쪽에 있어. 아, 얘네 왔다. 좆됐다.
왼쪽에 윈스턴.
원숭이 뒤에 조심.
얘네 루시 숨어있다.
어, 삐라님 그거 부숴도 된다.
아, 아 숨어있다. 나이스 들어갔다. 루시니 뒤에 잡아야 됨 이거. 나 케어.
나이스.
나이스. 윈서니킹.
민선 필, 민선 필, 민선 필.
나이스.
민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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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필, 원숭이 필. 안 와. 어, 막았어, 막았어.
나이스.
디바디, 어, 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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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디바
이거 하면, 루시, 란, 루시부터, 루시, 루시 필. 우리가 루시 빠졌다.
어디 갔냐 송하나. 루시 해킹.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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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나이스.
원숭이 반피다. 루시 필. 브리기테. 브리기테 필. 나이스. 타임 타임 나이스.
나이스. 나 궁 좀 채우고 올게.
아나님이 조심해야 돼. 돌리는 거.
와, 야 로드호그 있다. 조심.
어, 끌리는 거 조심해야겠다. 솜브라도.
나이스.
나이스.
애들 위로 올라온다.
라인 올라왔다. 어, 라인 또 올라가.
라인 해킹.
라인 해킹인데? 상대 라인 해킹. 브리기테 필. 오른쪽에 솜브라.
솜브라 빠지고.
어, 그렇게 나이스. 솜브라 위치가 뒤에 던져놨어요.
오케이, 확인.
근데?
호그
어, 솜브라 위치 걸렸다, 이거.
빠졌다. 솜브라. 호그 해킹.
어, 디바키가 갔어.
에비.
상대 디바 개피. 나이스 이렇게.
솜브라부터 잡아야 돼. 아, 솜브라 잡아야 되는데 이피 온다. 예, 나이스. 디바 개피. 왼쪽에 왼쪽에 호그도 조심.
나이스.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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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호그 못 돌아, 호그 못 돌아.
나이스. 유. 먼저 잘 걸었다. 와, 쟤네도 이엠피 있었거든. 약간 이 게임 약간 그런 것 같은데 모두가 포기했을 때 솜브라를 꺼냈습니다. 약간 그런 역전의 솜브라 느낌? 네. 레킹볼 정보 레킹볼 네 개다. 메이 있어요.
저 포탑이 있어.
맥크리도 있어.
나이스 개피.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오른쪽 혼자.
맥크리 오른쪽에 그
맥크리 오른쪽 혼자인데?
아, 은신 풀려가지고 짱나네.
난 신경 쓰지 마.
수면총 빠짐. 야, 저 포탑 좀 어째 보세요. 와, 나 죽는다. 예.
포탑, 포탑 일단 붙었어요.
와, 이엠피 채워야 되는데 이엠피가 안 찬다. 방벽 때문에.
나 여기
아, 어.
위치 변환 완료.
아, 야, 야, 공, 공 맞아 가자. 이거 한 방이다. 빨리 채울게. 와.
탑이 있어.
어, 이거 윈디하고 아니면 레킹볼 똑같이 해도 되나 몰라.
훨씬 나.
이엠피만 빨리 채우자.
가벼웠다.
어.
이엠피를 충전하는 중이야.
준비 해킹. 야, 공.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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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Me extrañaste?
어그로 좀만 끌어줘. 아나.
어, 좀 채우자, 이거.
나 보고 싶어.
준비 컷. 간다. 들어와줘야 됩니다, 여러분.
피해, 피해.
난 몰라요.
나이스.
예.
아, 잡고요.
이거 루 나이스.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상대 다 잡고요. 토르비욘 필.
나이스.
토르비욘 필. 나이스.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좋았습니다. 예. 야, 이때만 해도 얘들은 좋았지. 이길 줄 알고. 신난다.
구독 눌렀어? 꾹!